비둘기 쇼입니다, 여러분들. Cardinal Points라고 합니다. 여기까지만 하고, 오늘 여러분들 또 제가 많이 먹었으면 운동을 해야겠죠. 그래서 오늘 이제 또 루마니아에 있는 헬스장에 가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찾고 있는 피트니스 센터가 저기 컨티넨탈 호텔 안에 있습니다. 저는 일단 가서 하루 가격을 물어볼 거고요. 좀 어처구니 없이 비싸다 하면은 여기서 한 150m 떨어진 곳에 또 다른 헬스장이 있는데 거기로 갈 계획입니다. 여기는 쇼핑센터네요. 요 시계가 있어요. 컨티넨탈 호텔. 자, 보시면 따뜻한 스파랑 그 다음에 여기 수영장이랑 사우나랑 그 다음에 헬스장 다 해가지고 이제 13,000원입니다. 샌드백이랑 여기 되게 좋은데 역시 컨티넨탈 호텔인가? 여러분, 이곳이 스파입니다. 좋구만. 여러분들 헬스 거의 1시간 반에 2시간 사이 정도 했고요. 지금 이제 헬스 끝나고 저기가 헬스장이에요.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와, 여기가 사우나입니다. 현재 온도는 85도. 네, 85도.
Bună ziua!
Bună ziua?
Bună ziua!
아, Hello?
Hello!
아, bună ziua?
Bună ziua!
Bună ziua.
Good night!
Good night.
Noapte bună!
Noapte bună.
Bună seara!
Bună seara.